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INTJ 성격 유형 심층 분석 열 가지 시작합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중 하나로 매우 이론적이고 분석적인 성향을 지니며 날카로운 직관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데 능숙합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일반적으로 과학자, 지식인, 대학 교수 등으로 많이 나타나며 그들의 독창적 사고는 종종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지금부터 INTJ 성격 유형을 열 가지 주제로 심층 분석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엔티제이의 주요 특징. 아이엔티제이는 내향적인 성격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이들은 외부 세계보다 자신의 내면 세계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며 깊이 있는 사고와 반성을 통해 많은 아이디어를 발전시킵니다. 또한 아이엔티제이는 직관적인 사고를 통해 큰 그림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데 능숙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감정적이지 않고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분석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아이엔티제이는 복잡한 데이터와 정보를 쉽게 처리하고 이를 바탕으로 신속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는 또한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지니며 항상 더 나은 결과를 추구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원을 동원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완벽주의는 때때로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이 설정한 높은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스스로에게 엄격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엔티제이의 내향적 직관. 아이엔티제이의 주요 기능 중 하나는 내향적 직관입니다. 이는 그들이 직관을 통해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직관적 사고는 아이엔티제이에게 큰 그림을 보고 상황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접근 방식을 찾는 데 주저하지 않으며 이로 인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내향적 직관은 또한 아이엔티제이가 미래를 예측하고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들은 특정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결과를 미리 파악하고 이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아이엔티제이가 전략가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아이엔티제이에이와 아이엔티제이티의 차이. 아이엔티제이는 두 가지 하위 유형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에이와 아이엔티제이티입니다. 이 두 유형은 자신감의 정도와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아이엔티제이에이는 자신감이 넘치고 감정적으로 안정적이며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단계를 명확히 하며 과거의 행동이나 결정을 깊이 반추하는 경향이 적습니다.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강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반면 아이엔티제이티는 불안정한 성격을 지니며 자기의심이 많고 완벽주의적입니다. 이들은 성공에 의해 동기부여되며 항상 자신을 개선할 방법을 찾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때때로 그들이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며 작은 문제를 조기에 감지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불안정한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이 설정한 높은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스스로에게 큰 압박을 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번째, 아이엔티제이의 강점과 도전과제. 아이엔티제이는 여러 가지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며 복잡한 상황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능숙합니다. 또한 이들은 목표지향적이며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단계를 철저히 분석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아이엔티제이가 리더십 역할을 맡을 때 특히 유용하게 작용합니다. 그들은 팀원들의 강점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최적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러나 아이엔티제이는 몇 가지 도전 과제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높은 기준과 완벽주의는 때때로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불안정한 아이엔티제이는 특히 자신의 결함에 대해 지나치게 고민하며 이는 그들이 성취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엔티제이는 감정 표현이 서툴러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는 대인관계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엔티제이의 대인관계. 아이엔티제이는 대인관계에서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기보다는 주로 지적 호기심이나 공통의 목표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킵니다. 이들은 친구나 동료와의 깊은 대화를 선호하며 감정적인 대화보다는 이성적인 토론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아이엔티제이는 종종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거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솔직하고 직설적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며 불필요한 감정적 요소를 배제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는 때때로 다른 사람들에게 차갑거나 무관심하게 비춰질 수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는 감정 표현이 서툴러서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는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이엔티제이의 성장과 발전. 아이엔티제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자기인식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이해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들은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대인관계에서의 소통 능력을 향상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아이엔티제이가 더욱 균형 잡힌 삶을 살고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의 완벽주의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은 높은 기준을 설정하는 경향이 있지만 때로는 이러한 기준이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엔티제이는 목표를 설정할 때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것은 아이엔티제이에게 중요한 도전 과제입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대인관계에서의 갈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더 깊이 있는 관계를 형성하고 사람들과의 연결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의 직관을 신뢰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들은 종종 자신의 직관적인 통찰을 무시하거나 불안정한 감정에 휘둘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직관은 아이엔티제이에게 중요한 정보와 방향성을 제공하므로 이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관을 신뢰하고 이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는 연습을 통해 아이엔티제이는 자신감을 더욱 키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아이엔티제이의 직업적 성향. 아이엔티제이는 직장에서 매우 효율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전략적 사고를 바탕으로 문제를 분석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뛰어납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주어진 업무를 체계적으로 접근하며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단계를 계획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아이엔티제이는 리더십 역할이나 프로젝트 관리에 적합합니다. 아이엔티제이는 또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들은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접근 방식을 탐구하는 데 주저하지 않으며 조직 내에서 변화를 주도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문제 해결을 위한 창의적인 솔루션을 찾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입니다. 그러나 아이엔티제이는 팀 작업에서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독립적인 사고를 중시하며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보다는 자신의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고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팀 내에서의 조화를 해칠 수 있으므로 아이엔티제이는 팀원들과의 소통을 개선하고 협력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아이엔티제이의 자아 인식과 자기 개선. 아이엔티제이는 자기 인식이 높은 성격 유형으로 자신의 성격과 행동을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발전하고자 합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자기 개선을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며 독서, 교육, 멘토링 등을 통해 지식을 확장하는 데 열정을 보입니다. 자기 인식은 아이엔티제이가 직면한 도전 과제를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과 반응을 이해함으로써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며 이를 통해 대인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아이엔티제이의 미래지향적인 사고. 아이엔티제이는 미래지향적인 사고를 지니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계획을 세웁니다. 이들은 현재의 상황을 분석하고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고려하여 전략을 수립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아이엔티제이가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단계를 체계적으로 계획합니다. 이들은 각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예상하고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합니다. 이러한 전략적 사고는 아이엔티제이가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유용하며 직장이나 개인적인 삶에서의 성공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열 번째, 아이엔티제이가 다른 유형과의 관계에서 배우는 것. 아이엔티제이는 다른 성격 유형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반응을 이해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감정 표현이 중요한 다른 유형들과의 관계에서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또한 아이엔티제이는 팀워크의 중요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독립적인 사고를 중시하는 아이엔티제이는 종종 혼자 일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팀워크를 통해 얻는 시너지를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경험은 아이엔티제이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INTJ 성격 유형은 매우 독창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지닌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높은 완벽주의와 목표 지향적인 성향을 바탕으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강점은 때때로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며 대인관계에서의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는 것은 아이엔티제이가 더욱 균형 잡힌 삶을 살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자기 인식을 통해 감정 표현을 개선하고 팀워크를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아이엔티제이가 개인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만족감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성격 유형 중 하나이며 그들의 독창성과 지혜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이해를 깊이 하고 자신의 성격과 결정의 이유를 탐구하는 것은 성공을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